제삼 장 지금의 인연을 말하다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고제비구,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에게 가라사대 말씀하셨다 그 말이죠. 시 십육 보살, 이 열여섯 명의 보살은 상, 항상 락, 즐거워했다. 설, 설하는 것을, 어떤 거를? 시, 붙여 읽어야 되겠죠. 시묘법연화경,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것을 항상 즐거워했다 그 말이죠. 부처님께서 비구들한테 말할 때, 자, 이 열여섯 보살들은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것을 항상 즐거워했고, 일일보살교, 어, 소화, 자, 한 명 한 명, 열여섯 명 중에 한 명 한 명 보살이 소화, 교화시킨 바는 육백만억 나유타 항하사 등 중생. 자, 한 명 한 명의 십육 보살 중에 한 명 한 명이 교화시킨 사람이 몇만 명이냐? 육백만억 나유타 사람이라 그 말이죠. 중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워낙 많아서 어, 갠지스강의 모래만큼이나 많은 중생들을 한 명 한 명이 교화를 했다. 그러면 전체 수하면 열여섯 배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수많은 중생들을 구제를 했다. 요지가 그거죠. 세세소생, 세상 세상에 태어나는 바, 여보살구, 보살들과 함께. 자, 여는 뭐뭐 함께, 여 뭐뭐와 함께, 구는 함께. 그래서 보살들과 함께. 자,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들마다 이 보살들과 함께 종, 따라서, 기, 문법, 그 보살들이 그 설하는 법을 듣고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십육 보살들이 설하는 법문을 듣고 거기에 따라서 실, 다, 개, 모두 신, 믿고 해, 이해한다 그 말이죠. 이차 인연, 이러한 인연으로 득치, 자, 치는 값어치 진단에 득치하면 만나다는 뜻이다 그러겠죠. 사만억, 사만억의 제불세존, 모든 부처 세존들을 만났고, 우금, 지금에도, 지금도, 자, 우는 어디 어디에 그 말이죠. 지금에도 그 말이죠. 지금에도 부진, 끝나지가 않았다. 다하지가 않았다. 지금도 진행 중이다. 그 말로 이해하면 되겠죠.
제 비구, 모든 비구니여, 아, 내가 금 이제 어여 너에게 말하노니 피불제자, 저 부처의 제자는 십육삼이, 열여섯 명의 사미승이다. 사미승이라고 하는 것은 애기동자를 말한다고 그랬죠. 금, 개, 이제 금, 개 모두 득 얻었다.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를 얻어서 어 십방국토, 시방국토, 이 십방의 국토에서 현재 지금 설법, 법을 설하고 있는데, 설을 설하고 있는데 어떠냐면 무량, 한량 없고 셀 수가 없는 백, 백천만억 보살과 성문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 위, 자, 이 위는 어, E, A, B 하면은 A를 B로 어, 여기다 삼다 그런데 함께 쓰였으니까 여겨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권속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이 백천만억 보살이나 성문들이 뭐다? 이 사람들, 이 어, 십육 사미승의 권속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권속이 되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기이삼이, 그 두 번째 삼이, 두 번째 삼이, 두 삼이는 동방작불. 자, 동방에서 동방에서 부처님을 이루었는데 한 명은 아촉이라고 하고 제환희국, 환희국에 거하고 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 수미정이에요. 두 번째가 수미정. 그래서 열여섯 명이 이제 그 사미승, 사미승이 있으니까 첫 번째가 아촉이고 사, 어, 환희국에 있는데 두 번째는 이름이 수미정인데 뭐 어디 거했다고는 안 나오고 있죠. 자, 그렇게 하고 있고, 자, 보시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맞죠 지금? 자, 십육 명 중에 어, 두 명, 동방에, 동방에 두 명 써볼까요? 자, 자, 음. 자, 동방에 두 명. 그래서 아촉하고 사, 어, 수미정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남방, 동남방이네. 동남방. 자, 동남방에는 사자음. 자, 동남방에는 두 명이죠. 첫 번째가 사자음, 두 번째가 사자상, 사자상이고, 그 다음에 남방에는, 자, 남방에는 역시 두 명인데 일명 허공주, 한 명은 허공주고 한 명은 상멸이다.
그리고 어, 서남방, 지금 계속 이게 어, 정방향, 그 다음에 어, 간방향 이렇게 지금 나오죠. 자, 서남방향에도 역시 두 명인데 한 명은 재상이고 다른 한 명은 범상이다. 그리고 서방, 서방에는 이불 있는데 한 명은 아미타고 이 명은 도일체세간고뇌. 이름이 좀 그렇죠? 도일체세간고뇌 두 명이 있다. 지금 뭐죠? 이, 어, 열 명입니다. 그리고 서방, 아, 서북방향이죠. 자, 서북방향. 서북방향에도 두 명 있는데 일 명은 어, 다마라발, 다마라발 전단향 신통. 이름이 길죠? 다마라발 전단향 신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미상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북방에는, 북방에는 역시 두 명 있는데 일 명은 운자재, 한 명은 다른 한 명은 운자재왕, 역시 두 명이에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동북방향, 동북방향은 동북방향은 어, 동북방 불명은 괴일체세간포예요. 괴일체세간포예 한 명입니다. 그러면 하나 이렇게 해서 열 명, 지금 열다섯 명이죠. 한 명이 비죠. 자, 그렇게 될 때 제십육, 십육 제는 누구냐면 석가모니불이에요. 석가모니불. 그래서 이게 다 맞으니까 지울게요. 자, 동쪽, 동남, 남, 남서, 어, 그 다음에 서, 서북, 북, 그 다음에 북동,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쫙 있고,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는 석가모니불이죠. 석가모니불이다. 어디에 있다? 어, 사바국토, 사바국토에 계시고, 사바국토에서 자, 어느 어디 어디에서 성 이루었다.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어, 유없이 높고 바른 어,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룬 곳이 어디다? 사바국토였다. 그 말이죠. 석가모니불께서 이 사바국토에서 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완성하셨다. 그 말이죠. 제 비구, 모든 비구들이여, 아 등 우리들, 우리들은, 우리들은 위 삼위시, 우리들이 삼위승이 되었을 때, 그렇죠? 우리들이 삼위승이 되었을 때 각각 교화, 각각의 교화시킨 사람이 무량 백천만억 항하사 등 중생, 백천마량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어, 갠지스강의 모래와 같은 그러한 중생들을 교화를 시켰으니, 종, 아, 나를 따라서 문법, 법을 듣고 어, 들어라. 왜 하냐면 위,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를 얻어라. 얻기 위해서는 나의 법을 들어라. 나의 법을 듣고 깨달아라. 그 말이죠.
차제 중생, 이 모든 중생들은, 이 모든 중생들은 우금, 현재, 지금에도 유주, 머무름이 있다. 성문지 자라, 성문지 자라, 성문의 지위에 머무름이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차제 중생, 이 모든 중생들이 지금도 어, 이 성문의 지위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있고, 아상교화, 내가 항상 교화, 어, 교화시키는데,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를, 아뇩다라 삼목사리를 교, 어, 교화시키는 거죠. 이걸로 어, 이 교화를 하니 시제인 등 이 모든 이 모든 사람 등은 응 마땅히 마땅히 이 시법, 이 법에 응해라 그 말이죠. 그래서 점 점점 이 불도 부처님의 도에 들어가라. 소위자, 왜냐하면 여래의 지혜, 여래의 지혜는 난신 난해, 어, 믿기도 어렵고 난해, 이해하기도 어렵다. 또는 알기도 어려우니라. 그렇죠. 자, 한, 한국말로 우리 번역된 걸 읽어볼까요? 자, 이 여러 중생들이 아직도 성문의 경지에 머무르는 이가 있어. 성문이라는 것은 아직도 끝까지 안 간 거죠. 이가 있어. 내가 항상 이 없이 높고 바른 부처님의 지혜로 교화하니 이들은 모두 이 법으로서 부처님 도에 점점 들게 되리라. 왜냐하면 여래의 지혜는 믿기도 어렵고 알기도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이시 그때 그때 소화 교화하는 바죠. 교화하는 무량 항하사 등 중생자. 자, 이때 교화되는 한량없는 갠지스강의 모래와 같이 어, 어, 같은 그 많은 중생들은, 중생들이라고 하는 것은 자는 어, 이제 불완전명사니까 뭐뭐란 그 말이죠. 중생들이란 여등 너희들이 너희들 제 비구 너희들과 같은 모든 비구 급 그리고 아 내가 멸도한 후에, 그러니까 너희들 같은 비구와 내가 멸도한 후에 미래세 중 미래세 오는 미래세에서 성문 제자들이 시하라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교화해야 될 한량없는 항하사 중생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대 비구들과 내가 멸도한 후에도 그 미래에서 오는 성문의 제자들이 그렇다. 성문 제자가 바로 그렇다 그 말이죠. 아 멸도 후, 내가 멸도한 후에 내가 멸도한 후에 부 다시 다시 유제자 어떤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가 불문시경 이 경을 불문 듣지를 않아요. 또는 듣지를 못하고 부지 알지를 못하고 불각 느끼지도 못해요. 그래서 보살 소행, 보살이 행하는 바를 불지, 알지도 못, 부지, 알지도 못하고 불각, 느끼지도 못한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자 스스로 어, 소득 공덕, 스스로 얻은 얻은 소득, 얻은 바 공덕으로, 공덕에서 스스로 생멸도상, 새로 이 멸도를 했다라는 생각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멸도를 내가 했구나. 내 공덕으로, 스스로 얻은 공덕으로 멸도를 했다라는 생각을 생, 내는 거죠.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고 당, 마땅히 입, 열반, 열반에 든다고 하면, 아, 내가 어, 여국불 작불, 어, 여국, 다른, 다른 국가에서, 다른 세계에서 부처를 이루면 성불하여 갱, 유, 이명, 다른 이름이 있, 있을 것이다. 그러면 다른 이름이 있고, 그러면 시인, 이 사람은 수생, 비록 낫다 하더라도, 어, 생, 이 사람은 수, 비록 생, 멸도지상이죠. 자, 멸도를 했다라는 생각을 내었다 하더라도, 그리고 입어 열반, 열반에 들었다, 멸도를 하였다라는 생각, 그 다음에 열반에 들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이어 피토, 저 세계에서는 구불지혜, 부처님의 지혜를 구해, 구할 것이다. 구하여 등문 시경, 어, 구하기 위하, 어, 구하여 뭐다? 이 시경, 이 경전을 들, 어, 들음을 얻을 것이다. 즉 듣게 되리라 그 말이죠. 정확히 이게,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거 갖고는 안, 안 된다는 거죠. 어? 왜 그 완벽하게 우리가 그 일승불로 해서 뭔가를 확실하게 해야 되면 이 스토리, 여기서 지금 부처님의 설법을 드려야지, 여기서 자기 혼자, 자기 혼자 생각으로 내가, 어, 이 생각을 내가 멸도를 했다라는 생각, 그리고 내가 스스로 이 얻은 공덕에 의해서, 어, 이 열반에 들었다라고 하는 생각, 이런 생각 자체는 아니라는 거죠. 그게 틀렸다는 거죠. 그런 지금 뉘앙스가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부처님의 그 말대로 해야 되는 거지, 그 자기가 스스로, 어, 그거를 득도해서 열반에 들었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는 완전할 수가 없어서 다시 다른 세계 가면 그 세계 가시 가서 이 법문을 다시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그렇게 해석이 되어, 되어 느껴집니다. 유이, 유이불승. 자, 하나가 빠졌다 보면 돼요. 일불승. 자, 오직 일불승으로는 이 득, 이 득 멸도, 멸도를 얻을 것이요. 일불승으로, 일불승으로서 멸도를 얻을 것이요. 갱, 무여승, 다른 승, 예컨대 이승, 삼승 있잖아요. 이런 걸로는, 어, 얻을 수가 없겠죠. 다만 어떨 때 어, 여, 제열의 모든 여래께서 방편설법, 방편으로 법을 설할 때 그때를 빼놓고는 이승, 삼승 이걸로 어, 이불승, 삼불승으로 뭐예요? 이것을 어, 멸도를 얻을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일불승으로만 멸도를 구할 수 있는 거고, 부처님께서 이불승, 삼불승 이렇게 예를 드는 것은 어, 이 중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런 거지, 그게 어, 맞, 어, 그것이 그걸로 인해서 득도를 할 수 있는 것, 멸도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비구, 모든 비구들이여, 약 만약에 여래, 여래께서 자지 스스로 이해, 스스로 아셔요. 열반 시, 어, 시도, 자 스스로 열반에 열반에 이를 시기를 도, 이를 도자니까 열반에 들 시기를 스스로 알고, 그 다음에 중우청정, 대중들이 또한 청정하여 신해겼고 믿음과 이해함이 견고하고 견고, 요달공법, 공안법을 정통으로 이해하고, 요달은 완전히 이해하고 그 말이죠. 통달하고, 심입선정, 그 선정에 깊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변집 제보살, 모든 보살들이 집 모이는 거죠. 모여서 모아놓고, 또는 보살과 급 성중, 성문중, 성문중들을 다 모아놓고 위설시경, 이 경을 설하기 위하여 세간, 세간에는 무이승, 유, 무유이승, 세간에는 이승이라는 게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득멸도, 세간에서는 이승으로 멸도를 얻을 수는 없고, 유, 오직 일불승, 일불승으로만 득멸도이, 멸도를 얻을 수가 있다 그 말이죠. 다시 읽어보면 모든 보살이여 여래께서는 만약에 열반의, 열반의 시기에 이르렀다고 느끼, 알고, 그러면 청중들이 모두 정, 어, 청정, 맑고 청정하고 고요하고 어, 믿고 이해하는 것이 견고하고 그 공안법을 다 어, 통달하고, 그 다음에 깊은 선정에 들어가고, 그러면 뭐다? 이 제보살과 성문중들을 다 모아놓고 위설시경, 이 경을 설하고자 할 것이다. 이 경을 설하기 위해서 모아놓은 거죠. 그러면, 그러면서 세간에서는 이승이라는 게 없다는 거죠. 무유 이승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오직 어, 이 이승으로서 이 득멸도, 멸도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유, 오직 일불승으로만 득멸도이, 멸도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이 묘법연화경에서 일승과 일승과 이승에 대해서 이렇게 말이 자꾸 나와요. 삼승도 나오고. 그런데 일불 일승이 뭐냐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 묘법연화경에서는 귀, 개, 어, 개념을 아직까지는 지금 못 본 것 같아요. 뒤에 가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일불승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막연하게 느낌상 그렇다라는 거지, 이게 지금 꼭 개념적으로 일불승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거를 콕 찍어서 뭐라고 하긴 좀 그렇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일불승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부처님이 가르친 대로 그냥 어, 부처님이 본인 자체가 너희들이 다 부처의 본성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처의 그 생각을 너희들 스스로 갖고 각자가 어, 이 고집멸도에서 다 벗어나서, 아니 고집 그 고의 고의 그런 것을 다 벗어, 벗어나서 번뇌에서 번뇌에서 벗어나서 각자가 자기의 본성을 찾아서 열반에 드는 거, 이것을 어, 이야기하는 게 일불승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어, 명확하게 일불승이 딱 이게 뭐다라는 개념 정의가 없어서 좀 많이 혼동되는데, 그 부처의 본성을 자체를 일불승이라고 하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해탈, 멸도 이런 거 궁극적인 목적은 그거잖아요. 우리 뭐 절에 가가지고 뭐 우리가 기복신앙이라고 하죠. 기복신앙. 그냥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기도만 하는 거. 그거는 부처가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부처가 바라는 거는 너희들이 어 부처의 그 공안법을 다 깨달아서 무 의미가 없음을, 어 이러한 인간이 가지는 모든 그 고뇌와 번뇌 이런 것부터 벗어나서 열반에 들어서 마음이 편안하고 그 자체 그런 경지, 그거를 바라는 거지 뭐 다른 거를 바라는 게 아니다. 그죠? 그리고 다만 이제 어 이 중생들이 이해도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각기 다르게 비유를 설명하다 보니까 이승, 삼승 나오는 거지, 결국은 부처님께서 말하는 일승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애당초 어 우리 중생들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그래서 이 본질이 본질을 꿰뚫어 보는 그러한 어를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거를 말하는 게 일승이 아닐까. 지금까지 제가 읽으면서 받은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뭐 이게 뭐 스님한테 강의를 듣는 것도 아니고 오직 이, 이 법문을 통해서만 유추 해석을 하고 이렇게 지금 스스로 알아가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데, 어 아직도 일승이 일승이 뭐냐 이렇게 하면은 좀 난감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어 대략적인 뜻은 그렇지 않을까라고 아, 짐작해 봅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